이렇게 모아놓은 발상 메모가 치트키가 되는 겁니다. 이런 핵심 발상이 4점 문제에서까지 적용된다는 거예요. 핵심 발상만 내가 마스터하면 바로 2등급이 나온다는 겁니다. 다들 쎈이 기본 문제집이라 하는데 와, 전 이걸 듣고 충격 먹었어요. 왜냐면 그때 쎈 수 1을 풀고 있었는데 한 장 푸는데 1시간 넘게 걸리는 게 당연한 건 줄 알았어요. 해설지를 봐도 혼자 풀면 또 틀리고 병 느끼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방법을 알고 나서는 완전 달라졌습니다. 제가 요긴하게 쓴 방법인데 10일 만에 쎈을 끝낼 수 있었어요. 만약 쎈에서 병 느낀 적 있으면 집중해주세요. 제 과외 학생이라 생각하고 오답부터 복습하는 법까지 떠먹여 드릴게요. 결론부터 말하면 오늘 소개할 방법의 핵심은 해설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200%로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자세한 건 뒤에서 차차 알려드릴게요. 일단 문제를 푸는 상황이라 생각해보고 처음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제를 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 위에 있는 유형 설명을 포스트잇으로 가리는 방법도 있긴 해요. 근데 제가 해봤는데 별로 이 방법은 추천드리지 않아요. 실제로 붙일 포스트잇이 너무 많아서 시간을 꽤 잡아먹어요. 그리고 안 보려고 붙이는 건데 붙이면서 솔직히 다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냥 편하게 풀어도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데요. 이렇게 풀다가 막히면 3분까지만 고민하다가 바로 해설 보는 겁니다. 중간에 막히든 처음부터 막히든 막힌 시점에서 3분까지 고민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진전이 없다? 그럼 바로 해설을 보는 겁니다. 답지를 절대 보지 말라는 건 쎈이 어려웠던 적 없는 상위권 애들이 본인 시각에서 말한 거예요. 쎈 같은 기초 단계에서 이렇게 하면 절대 못 끝냅니다. 무조건 망해요. 지금 같은 기초 단계에서는 빠른 템포로 활용하면서 인풋을 계속 넣어줘야 되는 단계예요. 여기서 주의할 게 3분 동안 진전이 없어야 해설지를 보는 겁니다. 3분 내로 풀어야 된다는 뜻이 아니에요. 근데 왜 3분이 최대 고민 시간일까요? 3, 4, 5등급 문제 푸는 걸 옆에서 수도 없이 봤는데 보통 3분을 넘기면 고민하기보단 멍 때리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항상 겪는 문제가 있죠. 혼자서 다시 풀면 저항 없이 틀려버리잖아요. 이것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 이 영상에선 이게 핵심이에요. 해설지를 200%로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그 전에 우리가 다시 풀 때 또 틀리는 이유를 알아야 돼요. 대체 왜 그럴까요? 지금 나한텐 필요한 건 풀이 한 줄인데 해설 전체를 허겁지겁 보기 때문입니다. 내가 막힌 부분을 모르고 무작정 해설을 본다는 뜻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답은 간단해요. 해설을 다 흡수하려 하지 말고 내가 막힌 구간의 발상만 캐치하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복잡할수록 우리는 그걸 캐치하기 힘들어요. 사실 이걸 할 수 있었으면 다 극상위권이었겠죠. 쉽고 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내 풀이를 친구 풀이라 생각하면서 옆에서 팔짱 끼고 훈수 두는 느낌으로 살펴보면 돼요. 에이, 거기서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한국인이 제일 좋아하고 제일 잘하는 훈수질을 내 풀이에 적용하면 된다는 겁니다. 내가 막힌 구간이 너무 쉽게 보여요. 감이 안 잡힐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 문제로 설명해 볼게요. 이거는 수투 쎈 B 문제인데요. 이 식을 어떻게 활용할지 몰라서 3분 동안 손을 못 댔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제 해설을 봐야겠죠? 그 전에 내가 어느 부분에서 막혔는지 생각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만약에 내 친구가 똑같은 단계에서 막혔다 생각했을 때 우리가 지금 훈수 두고 싶은 부분이 딱 여기에요. 아, 그거 등식 이렇게 저렇게 정리하는 건데 이거죠. 다시 말해 등식 정리에 대한 부분이 우리가 막힌 부분이라는 겁니다. 이걸 알고 해설을 보기 시작하면 등식 처리 부분만 이렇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원래 하듯이 풀이를 아무 생각 없이 이해하는 거랑 차원이 다른 거죠. 결국 이 문제에서 뽑아야 할 건 하나네요. 아, 등식에서 이렇게 적분 구간이 겹치면 정적분 구간을 이렇게 나눠서 간단한 식으로 뽑아낼 수 있구나. 이 발상을 뽑아먹는 겁니다. 우리한테 이 발상만 필요한 거였어요. 여기서 진짜 무서운 점은 이런 핵심 발상이 4점 문제에서까지 적용된다는 거예요. 이 문제를 봅시다. 이 문제도 적분 구간이 겹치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간단한 식을 뽑아낼 수 있잖아요. 이렇게 봤다시피 수능이나 모의고사의 발상이 겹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내가 모르는 발상만 속 뽑아 먹기만 해도 쉬운 4점까지는 커버치고 어려운 4점에 시간 쏟다 보면 운 좋게 바로 2등급이 나온다는 겁니다. 쎈만 제대로 풀어도 2등급이 나온다. 이게 틀린 말이 아니에요. 아까 말한 것처럼 핵심 발상만 내가 마스터하면 실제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밥 먹고 나면 어떻게 되죠? 맞아요. 바로 까먹어요. 안 까먹으려면 어디인가 적어놔야 됩니다. 노트에 써도 되고 쎈 앞쪽에 써도 됩니다. 저는 쎈 앞쪽에 쓰는 걸 선호하긴 했어요. 이렇게 모아놓은 발상 메모가 치트키가 되는 겁니다. 지금 이걸 뽑아 먹으려고 쎈을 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적어놓은 걸 시간 날 때마다 찔끔찔끔 1분 정도만 간간히 보면 됩니다. 그렇게 쎈 전체를 한번 모두 풀면서 발상 메모까지 전부 마쳤다고 생각해 봅시다. 아마 그 전이랑 비교도 안 되게 빨리 풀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겠죠? 맞아요. 발상을 못해서 못 푼 문제를 다시 풀어야 됩니다. 틀린 문제도 풀고요. 이거는 하루 이틀 각 잡고 풀면 금방 끝냅니다. 그리고 다시 풀었을 때 맞추면 평생 안 봐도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틀렸다. 괜찮아요. 이 문제에서는 페이지 마커를 간단히 해놓는 겁니다. 아이패드로 푼다면 책갈피 표시를 해도 좋아요. 그리고 나서는 일주일 뒤에 또 틀린 문제를 다시 풀어보는 겁니다. 어느 정도 감이 잡혔을 거예요. 이렇게만 하면 원래 쎈 풀듯이 한 문제 한 문제 붙잡으면서 시간 날릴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해설을 보면서 머리 아프게 다 기억하려 하지 않아도 되고 내가 모르는 핵심적인 부분만 뽑아먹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쎈을 풀면서 겪었던 모든 단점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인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3분 동안 막히면 해설지를 본다. 이때 해설지 보는 방법이 중요한데 내가 막힌 발상만 캐치해서 어디에 적어놓는다. 막힌 발상을 찾는 게 어려우면 친구풀이라 생각하고 훈수 두고 싶은 포인트를 한번 찾아보자. 그리고 틀린 문제는 다시 풀어보고 또 틀리면 일주일 뒤에 또 풀어본다. 이게 전부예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